자, 여러분 오늘 3주차 이제 강의 시작됐습니다. 3주차 첫 번째 시간인데요. 3주차 첫 번째 시간에는 여러분 좀 전략, 기업의 전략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전략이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죠. 뭐 우리 회사의 전략, 아니면 뭐 우리 학교의 전략, 우리 뭐 어떤 뭐 우리 동아리의 전략, 우리 지역사회의 전략, 이런 전략이란 말을 많이 하는데 전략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여러분은 어때요? 명확하게 답변하실 수 있으십니까? 잘은 모르겠지만 미래를 지향하면서, 그죠? 밝은 미래를 위한 어떤 계획 이 정도로 이렇게 모두가 느끼실 텐데, 사실은 전략의 정의는 기업에 있어서 경영 전략의 정의는 이런 거죠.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기업이 경쟁 우위에 서기 위한, 그죠? 아주 주요한 의사결정 방법들, 이런 거죠. 의사결정 사안들. 제한된 경영 자원을 가지고 경쟁자보다 경쟁 우위에 서기 위한 기업의 주요한 의사결정 사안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그러한 경영 전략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하는지를 한번 오늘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경영 전략의 정의는 제가 말씀드렸죠. 기업의 경영 전략은 여러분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될 수 있어요. 첫 번째, 기업 수준의 전략. 기업 수준의 전략. 두 번째, 사업부 수준의 전략. 사업부 수준의 전략. 세 번째, 기능별 수준의 전략. 자, 기업 수준의 전략은 여러분 누가 수립하고 결정을 내리냐면 최고 경영자예요, 여러분. 보통 CEO라고 하죠. CEO. 그리고 요 사업부 수준의 전략은 누가 책임을 지고 있나요? 사업부의 총괄 책임자예요. 우리가 보통 사업부장 또는 사업본부장, 그죠? 사업부.
뭐 본부장 정도도 될 수 있고, 사업부를 책임지는 가장 위에 계신 사업부장이 책임하에 수립하는 전략이 바로 사업부 수준의 전략이고, 요건 기능별 부서장, 뭐 인사팀은 인사팀장, 아니면 뭐 생산팀은 생산부서, 마케팅 마케팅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기업 수준의 전략은 그럼 어떠한 성격의 전략이냐, 어떠한 성격의 의사결정 사안이냐, 이거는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과 발전에 관련된 거예요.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과 발전에 관련된 것. 얘는 기업의 단기적 성과에 관련된 것. 자, 그 다음에 기능별 수준의 전략은 뭐에 관련된 거냐면 사업부 전략을 지원하는 거예요. 사업부 전략을 지원하는 거예요. 지원. 그러니까 우리 사업부의 전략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 사업부 예약 기능들이 있죠. 현대 기업은 하나의 사업부가 독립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업 조직을 갖고 있는 그런 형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사업부가 전략을 수립하게 되면 기능에서는 우리 사업부에서 수립한 전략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하부 조직으로서 계획을 세우고 추진하는 게 기능별 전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기업 수준의 전략은 결국은 어떤 사안이냐면 기업의 중장기적 성장과 발전에 관련된 것이니까, 관련된 것이다 보니까 주로 어떤 성격이냐면 여러분 이런 거예요. 우리 기업이 어느 시장에서 활동할 것인가, 또는 우리 기업이 어떤 사업 분야에서 활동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 시장은 뭐예요, 여러분? 국내 시장에 있다가 해외 시장으로 나갈 것인가? 해외 시장으로 나가는데 어디로 갈 것인가? 미국으로 갈 것인가? 중국으로 갈 것인가? 유럽으로 갈 것인가? 동남아시아로 갈 것인가? 그죠? 결정하는 거죠. 해외 시장 진출할 것인지 말을 것인지, 진출하면 어디로 갈 것인지, 전략적인 시장은 어디에 있는 것인지, 왜 가야만 하는 것인지 등등. 그게 시장을 결정하는 것이죠. 사업을 결정하는 건 뭐예요? 지금 우리 회사는 A라는 산업에 속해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의 어떤 경쟁력을 활용한다면 B라는 사업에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또는 지금은 A 사업 분야에 우리가 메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쪽 분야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전망이 어둡다. 어둡다 못해 사라질지도 모르겠다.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야 되겠죠. 그런 걸 새로운 사업 분야를 찾는 거예요.
경영학에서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 사업 다각화라고 하죠. 그래서 기존에 자기가 하고 있는 사업 분야의 강점, 핵심 역량을 활용해서 다른 사업 분야로 진출할 수 있다면 관련 다각화라고 하고, 그렇지 않고 이 지금 하고 있는 주요 사업 분야와 관련 없이 또 다른 사업 분야에 가고 싶다면 그거는 비관련 다각화 이렇게 얘기도 하죠. 어쨌든 이런 사업 다각화 또는 해외 시장 진출 같은 것들이 모두 기업 수준의 전략으로 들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뭐 사업 다각화, 그렇죠? 그 다음에 해외 진출, 그렇죠? 그리고 뭐 사업 다각화를 하든 해외 진출을 하든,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해외 시장을 진출하는데 해외 직접 투자를 통해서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계약에 의해서 들어갈 것이냐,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고요. 또한 직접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단독 투자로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은 현지 기업과 50대 50으로 합작을 해서 합작 투자, 조인트 벤처라고 하죠. 조인트 벤처 형식으로 들어갈 것인지, 또는 아예 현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 개의 기업을 그냥 내가 사버리는 거예요. 야, 내가 혼자 들어가서 거기에서 뭐 법인을 세우고 또 합작하고 이런 거 너무 번거로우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사업체가 있다면 그 기업을 아예 그냥 사버리자. 그러면은 그런 번거로운 과정들이 생략될 수 있겠죠. 일거에 기존에 존재하고 있던 기업의 자산을 인수하고 그 브랜드도 인수하고 기술력도 인수하니까 일거에 인수해서 빨리 시장 진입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이죠. 그걸 뭐라고 해요, 여러분? 인수합병, M&A 이렇게 얘기하죠. 뭐 이런 방법들이 모두 기업 수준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현재 이러한 사업부 기능은 우리가 직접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오히려 우리가 더 비효율만 가중시키고 비용만 더 낭비하는 효과가 클 것 같다. 우리는 차라리 우리가 가지고 가야 할 핵심 분야에 집중하고 이런 거는 차라리 우리보다 더 잘하는 요 분야만 전적으로 주된 사업을 하고 있는 다른 기업에게 우리가 공급을 받는 거로 하고 우리는 이걸 구조를 조정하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아웃소싱을 결정하는 거죠. 그렇죠? 아웃소싱. 또는 현재는 지금 우리 협력사, 하청업체에 OEM 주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지금처럼 아웃소싱하지 말고 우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러한 분야의 기술도 가지고 간다면 우리의 주요 사업부에 굉장한 긍정적인 시너지를 줄 수 있는 분야니까 우리가 이제는 좀 거래 관계를 조금씩 정리하면서 자체 우리 본 조직의 하나의 어떤 사업부로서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가 계열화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수직적 통합을 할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도 모두 기업 수준의 전략에 해당하는 거죠. 그죠? 뭐 아웃소싱. 반대가 뭐예요, 이거? 수직적 통합. 이런 것들이 모두 기업 수준의 전략이고, 후반기로 갈수록 이런 개별 이런 어떤 그 방법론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의사결정 사안에 대해서 또 강의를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기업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을, 기업 전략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을 보는 단계니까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사업부 수준의 전략은 뭐를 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단기적인 성과예요. 기업에 있어서의 단기적인 성과는 뭐죠, 여러분? 재무적인 성과죠. Financial performance예요. 가장 성과 지표로서 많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매출액과 수익률이죠. 그렇죠? 그럼 결국은 단기적인 성과란 거는 결국은 financial한 성과고 매출과 수익에 관련된 의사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기업에 있어서의 단기의 개념은 뭐예요, 여러분? 1년이죠, 1년. 한 회계연도. 우리나라 법인들은 12월 말 결산법인하고, 그죠? 6월 말 결산법인 이렇게 크게 구분될 수가 있는데, 어쨌든 1년이 기업 성과의 측정 기간이 됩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이 사업부장은, 그죠? 단기적인 성과를 추구하는 전략을 수립하게 돼요. 그렇죠? 근데 보통 단기적인 성과를 얻으려면 현재 시장에서 경쟁자들과 내가 생산하는 제품과 서비스로 경쟁을 하고 시장에서 소비자에게 선택을 받아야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러면 시장에서 소비자에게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뭐가 있죠, 여러분? 제품을 갖고 시장에서 소비자에게 선택받는 길은 여러 가지 대안이 존재하지 않아요. 크게 두 가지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경쟁사와 제품이 유사하다면 우리 제품의 가격이 좀 저렴해야 되겠죠. 원가에 있어서 우리가 우위를 점해야지만이 우리 걸 선택할 확률이 높아져요. 또 반대로 가격이 비슷하다면, 여러분, 가격이 비슷하다면 경쟁사 제품보다 우리 제품이 뭐가 됐든 한 가지라도 좀 나은 게 있어야 되겠죠. 경쟁 제품보다 차별화된 무언가가 마켓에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뭐 제품의 품질이 됐든 기능이 됐든 디자인이 됐든 또 뭐 애프터 서비스가 됐든 뭐가 됐든 하여튼 다른 뭔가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 둘 중에 하나로 승부하는 거죠. 다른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매일 구매의 순간에, 물건을 구매하고자 하는 그 순간에 뭘 갖고 결정하나 생각해 보세요. 가격 아니면은 차별적인 그 뭔가, 그죠? 품질이 됐든 디자인이 됐든 그 범주 안에 다 들어가요. 그래서 사업부 책임자가 아, 우리는 뭐 원가 우위에 의한 전략을 펼치자, 또는 우리는 차별화 우위에 의한 전략을 펼치자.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귀결되는 거죠. 그래서 뭐 원가 우위 전략 또는 차별화 우위 전략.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죠. 자, 원가 우위 전략을 펼치면 여러분은 어떤 현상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매출액의 증대를 가져올 수 있겠죠. 많이 팔릴 수 있는 확률이 많겠죠. 그래서 원가 우위 전략을 구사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매출액 증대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 전략으로서, 또는 기업의 외형을 좀 키우고자 하는 경우, 또 우리 제품에 대한 인지도를 많이 향상시키고자 하는 경우, 마켓 쉐어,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자 하는 사업부의 목적이 있을 때, 또 차별화 우위 같은 건 어떤 걸까요, 여러분? 차별화 우위 전략을 수립해서 차별화 우위를 가져오게 되면 경쟁사보다 어때요? 우리만이 제공해 줄 수 있는 가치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고가격, premium pricing, 고가격 전략이 가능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수익을 지향할 때, 수익을, 그리고 내실 있는 경영을 좀 할 때, 우리 매출보다는 수익성을 지향한다. 이럴 때. 매출이 높으면 수익성이 높은가요, 여러분? 그렇지는 않죠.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어요. 그죠? 매출은 적지만 수익성이 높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전략을 수립하게 되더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능별 전략은 뭐라고 그랬죠? 사업부 전략을 지원하는 전략이에요. 예를 들어서 특정 사업부가 뭐 우리는 이번 연도에는 차별화 우위 전략을 통해서 시장에서 소비자들에게 선택을 받고 기업의 수익성을 지향하자. 수익성이 높은 내실 있는 경영을 지향하자. 그러면은 사업부에서 그런 전략을 수립하면 그 예하의 기능은 어떨까요, 여러분? 아, 우리가 올해 우리 사업부는 수익성을 지향한대. 내실 있는 경영을 추구하고 수익성을 높이는 쪽으로 전략을 수립했대. 그래서 R&D 부서에서 신제품 개발에 착수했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재무부서에서는 그럼 돈을 빨리 융통해서 신제품 개발에 큰 무리가 없게끔 이렇게 준비를 할 것이고, 또 어떻게 해요? 좋은 제품이 개발되면 이제 생산관리 부서에서는 잘 품질 관리하고 생산 관리해서 불량률을 줄이고, 그죠? 원가를 세이브하고 이렇게 해서 잘 만드는 전략을 수립할 것이고, 또 마케팅 부서에서는 잘 만들어진 제품을, 그죠? 우리 제품을 잘 알리고 소비자에게 선택받을 수 있도록 거기에 상응하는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게 되는 것이죠. 또 인사부서는 뭐 할까요, 여러분? 이러한 사업부 수준의 전략에 기여한 자기 조직원에 대해서, 직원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주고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그러한 인사제도를 입안하고 수립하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모두 기능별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전략은 크게 기업, 사업부, 기능별 수준에서의 전략으로 구분되더라라고 여러분들이 전략에 대한 개념과 구분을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역량이 배양되었으면 하는 생각에서 오늘 강의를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해를 다시 한번 곱씹어 보시고 정리를 해보세요. 그래요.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칠게요.